네, Hi 미피, 믿차 피플 여러분들, 제가 다음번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쉐보레의 스파크입니다. <laughs> 스파크 모델인데요. LT 모델이고 340만 원에 나와 있어요. 가격이 너무너무 이쁘게 나왔죠? 2014년 8월식이고요. 2015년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키로수 같은 경우 직접 보시면 되시고요. 자, 우선 이 친구 사고가 있어요. 제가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사고가 있는데 수리를 했어요. 후드랑 도어랑 프론트 휀더랑 패널이 있네요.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가격이 조금 괜찮으니까 여러분들 눈과 저의 눈으로 한번 보시죠. 우와, 색깔이 너무 귀여운 보랏빛 도는 느낌이지 않나요? 그쵸? 보랏빛 도는 파랑색이라고 하는데 색깔이 굉장히 좀 너무 이뻐요. 그쵸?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색깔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연비 운전 그리고 경제 운전할 수 있는 우리 쉐보레 스파크를 보고 계십니다. 자, 우선 이 친구 휠을 딱 봐도 작아 보이죠? 이거 몇 인치나 돼요? 14 되려나? 15인치네. 그래도 15인치고요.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얼마 안 남아있어요. 40% 남아있고요. 그래도 휠 상태가 그래도 깔끔한 편이에요. 그쵸? 네, 이쪽으로 보면요. 안쪽으로 딱 들어보시면 아우, 장 보러 가고 싶네요. 약간 쇼핑하고 싶은 차 쉐보레 보고 계십니다. 이쪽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아우 깜짝이야. 아우 놀래라. 아, 저는 이거 긁은 줄 알았어요. 일부러 차주분이 성격이 이상하시네라고 할 뻔했는데 아니시네요. 원래 디자인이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윈도우 정도 있고요. 이쪽 살짝 여기 보면은 이렇게 움푹 파진 곳이 있어요. 자, 약간 사회초년생이나 학교 다니시는 분들이 첫 차로 하시기 좋을 것 같거든요. 그쵸?
네.
꽂는 키 되어 있고요. 아, 너무 귀엽다. 전 이 디자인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예, 약간 그거잖아요. 예, 컨트리맨 이런 느낌의, 네, 계기판 보고 계시고요.
음.
이쪽에 보면 이렇게 메뉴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키로수 같은 것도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78,000? 아, 78만 84킬로.
아니, 78,000.
아, 78,084킬로. 죄송합니다. 아, 난 숫자도 못 읽니? 이렇게 보시면 전화 받을 수 있는 거 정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Hi 미피. <laughs> Hi 윤수 PD님. 되게 깔끔한 내외관 보이시죠? 여기도 약간 스타일이 들어가 있는 평범한 시트는 아니네요. 그 가죽이라는 거. 가죽이라는 거 좀 중요해요, 여러분들. <laughs> 그쵸? 전 가죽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가죽이라서 냄새도 좀 안 나고 건강하게. 뭐 자동차 면허증 따는 거 아니겠지? 설마? 등록증. 네, 이렇게 귀여운 공조기 되어 있고요. 아, 아담아담한 사이즈에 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서 이런 거 좀 잘 있는지 한번 봤어요. 거울 같은 거 더러운지 아닌지 이렇게 봤고요. 이런 거 노란불 나오고 네. 그리고 ETC 룸미러 되어 있고요. 이 친구는 블랙박스 그리고 사제 내비가 있는데 요새 내비 같은 경우에는 지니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장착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CD 이런 AUX 가능하시고 수동으로 에어컨 가능하시고요. 이건 뭐 눈성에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고 엉뜨 있네요. 훌륭하네 이 아이. 그리고 옆에 이렇게 컵 홀더 있고 변속기가 엄청 커요. 약간 운전할 맛이 날 것 같아요. 그치?
트럭 같아.
트럭 같은데요? 약간. 그리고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추억의 브레이크가 있고요. 자, 2열 가볼게요. 야, 있을 거 다 있어. 근데 이 차량은 뒤에 엉뜨는 없네요. 자, 여기는 딱 어린이들 3명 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저만한 사람 2명 정도 타면 됐고 그냥 딱 컴팩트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쵸? 자, 위에 볼까요? roof rack이 있죠. 요새 작은 차 차박받기 유행이라고 하던데. 자, 쉐보레 LT 모델이고요. 약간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다.
<laughs> 약간 여자들의 마음을 훔치는, 약간 한강 같은 데 가셔서 이거 앞으로 이렇게 접으시면 되니까 약간 여기다가 피크닉 같은 거 약간 벌레 많잖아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냥 공간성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너무 귀엽다. 디자인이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오, 쉐보레 LT 스파크 보고 계십니다. 어이구 귀여워라. 자, 안내 마지막으로 도와드릴게요. 자, 우리 쉐보레 스파크 1.0 이 모델이요. 수리가 있긴 하지만은, 사고가 났긴 했지만은 그래도 다 완전하게 고쳐져 있는 상태이고요. 가격이 <laughs> 340만 원에 나와 있어요. 키로수도 그렇게 막 많이, 그러니까 연식 대비 많지도 않고, 차량 상태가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자, 340만 원에 쉐보레의 귀여운 스파크를 가져가실 분 연락주세요. 믿차로 문의해 주시면 쉐보레 스파크도 있고 여러 가지 차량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경차 쇼핑도 어디에서? 믿차에서.